전국이 나무 심기로 분주했던 식목일. 전북 장수에선 산불이 탐스러운 숲을 덮치기 시작했다.
마을로 가면 절단 나왔죠.
처음에는 뭐 요 뒤에서 조금 나는데 바람 불어보기는 확 붙어 올라가지고 이리 넘어갔다.
아무래도 마을 앞 산등성이까지 내려온 불길이 심상치 않다. 산불 발생 신고를 접수한 함양 산림항공관리소. 산불 진화를 위해 산림항공관리본부 소속 스카이 산불 기동대원들이 숨가쁘게 달려와 헬기에 몸을 싣는다. 산불은 초동 진화가 관건. 산림청 헬기 까모프는 시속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목표지에 접근한다.
아, 지금 막 확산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속히 내려가서 불머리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미 불은 능선을 타고 거침없이 번져가고 있는 상황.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아야 한다. 이때 스카이 산불 기동대원들의 투입 장소가 결정됐다. 헬기 위에서 로프 하나에 의지해 불타는 산허리를 향해 낙하하는 대원들. 하늘과 땅에서 헬기와 스카이 산불 기동대원들이 양공작전을 시작하기 위함이다. 이제 열한 명의 대원들은 산속으로 불길을 찾아 나선다. 대원들을 투입시킨 육백이 호 헬기는 잠시 숨 돌릴 틈도 없이 산불 진화 지점을 확인한다. 그리고 가까운 강을 찾아 물을 빨아들이기 시작하는데, 헬기에 장착된 물탱크와 연결된 호스를 통해 약 삼천 리터의 물을 급수하는데 약 이 분여의 시간이 걸린다. 이제 신속하게 물을 싣고 산불 지점으로 향해야 한다. 불이 점차 확산되자 여러 대의 헬기가 동시에 투입돼 진화에 나섰다. 목표물을 확인하는 조종사. 하지만 초속 십오 미터 이상의 바람과 계곡을 타고 내려오는 뿌연 연기가 만나 시야를 가리는 위험한 상황. 하지만 목표물을 확인한 헬기의 물폭탄이 명중한다. 한편 지상에서는 스카이 기동대원들이 불길을 잡느라 여념이 없다.
저쪽으로 들어가야 돼. 조심해!
나와, 나와, 나와. 바람이 막 불고 있네요. 그래서 접근, 이런 상황에서는 바짝 접근하면, 빠져, 빠져, 빠져. 접근하면 안 됩니다. 뒤로 빠지세요.
강하게 불어오는 바람에 순간적으로 치솟는 화마가 앞에 있는 대원들을 위협하기 시작한다. 단 몇 초 만에 수십 년 된 나무 한 그루를 집어삼키는 불길. 이럴 땐 산불 진화 전문 요원인 대원들도 한 발 물러설 수밖에 없는 상황. 바람은 산불 진화의 가장 큰 적이다.
지금 진입하는 퍼펙기, 지금 스카이팀 유도하는 대로 좀 와주세요. 지금 들어오는 방향에서 열한 시 방향으로 진입 좀 해주세요.
김상호 대장의 요청으로 헬기의 지원이 시작된다. 인력으론 잡을 수 없는 큰 불길을 헬기가 진압하며 물폭탄이 떨어진 길을 따라 진화선을 구축하는 것이 급선무다.
시작하지 마. 이 밑으로 쳐버려. 이 밑으로 반듯하게 저 끝에 보고.
언제 바람이 불어닥쳐 다시 화세를 키울지 모르는 상황. 대원들은 숨고를 틈도 없이 낙엽을 긁어내고 생흙이 나올 때까지 땅을 파기 시작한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여기 턱을 만들어줘야 이런 나뭇가지 같은 것이 타고 남은 것이 굴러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 아,
근데 그냥 굴러 떨어지면 내비두면은 다시 와서 연료가 많은 대로 떨어지면은 다시 재불이 나기 때문에 이게 턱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아.
이게 방화선이라는 거예요.